경험이 독이 되는 경우가 있다. 이미 살아온 인생이 적당히 길어서 내 한계를 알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안다. 그런 나이가 됐다. 나는 자유로운 영혼이었다. 어린 시절 세상을 냉소하고 정해진 질서를 답답해했다. 나만의 시선으로 세상을 내려다보리라 다짐했었다. 그런 내가 지금 평범한 직장인이 되어 사회의 톱니바퀴로 편안히 살아간다. 성실히 출근하고 다른 사람의 기분을 맞추면서. 승리보다는 포기와 한계가 익숙해진 지 오래다. 그게 더 편함으로 혹은 상처받고 싶지 않아서. 사회화되었고 세상에 길들여졌다. 어른이 되었고 하루하루 살아가기에 급급하다. 실패, 포기, 학습된 무기력, 일상의 피곤, 눈치 보기, 비판과 비웃음, 자신감 부족, 남은 인생도 지금과 다르지 않을 거라는 비관, 세상의 주인공이 될 수 없다는 현실과 체념, 끝나가는 청춘, 다가오는 늙음, 나를 죽이는 부정적 사고를 어떻게 떨쳐낼 수 있을까? 클라이밍을 접하게 됐다. 재미있다. 하는 만큼 되는 게 신기했다. 실험을 해보기로 했다. 내 실력으로 불가능한 문제를 풀어보기로 한다. 포기하지 않는다면 할 수 있을까? 눈앞의 문제에만 집중한다. 몰입한다. 이것은 일종의 수행이다. 시도할 때마다 몸이 아프다. 고통스럽다. 스타트부터 너무 힘들다. 너무 어려워서 어이없는 웃음이 나온다. 쉽게 완등할 수 없도록 가장 어려운 걸 골랐다. 건강검진 받으면 주의가 늘어나는 나이, 디스크 협착증, 팽윤증, 떨어지는 것도 부담스럽다. 짜증난다. 어차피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의지가 사그라진다. 문제를 잘못 고른 것 같다. 조금 더 쉬운 걸 골라볼걸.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 이것은 언젠가 끝난다는 것. 끝이 있다는 것. 성공하든 실패하든 결국엔 끝이 난다는 것. 그래서 포기하지만 않으면 된다. 시작하자마자 떨어져도 된다. 한 번 더 매달리면 된다. 나와의 싸움. 나 자신과의 약속. 약속은 지키는 것. 이기고 싶다. 끝까지 가본다. 굳은 의지로 벽을 넘어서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힘내자. 힘내.
실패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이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하면 된다. 할수있다. 좋은 말들을 모두 내뱉어본다. 말에는 힘이 있다. 언어는 무의식을 지배한다. 말에서 행동이 나온다. 변화는 믿는 자에게 일어난다. 힘내. 이 바나나는 도저히 잡히지 않는다. 제압할 수가 없다. 될 가능성이 안 보인다. 잡히기는 하는 홀드인가? 더 절망적인 것은 이 이후 위가 더 어렵다는 것이다. top 전까지 간 사람이 계속 떨어졌다. 위가 더 어렵다니. 차라리 몰렸으면 좋았을 텐데. 의지가 사라진다. 아무 의미 없는 짓을 하고 있는 것 같다. 지금 힘든 것보다 더 위험한 것은 미래가 보이지 않을 때이다. 사람은 힘들 때가 아니라 희망이 없을 때 포기한다. 그래도 한 번 더. 내가 그랬다. 공부도 못했고 잘하는 것도 없었다. 나이 먹을수록 하고 싶은 게 점점 줄어들었다. 세상을 욕하고 부모님을 탓했다. 밝은 미래는 없었지만 그렇다고 삶을 포기할 용기도 없었다. 살다 보니 그냥 살아왔다. 가끔 과거를 되돌아본다. 왜 한 것도 없이 나이만 먹었을까? 어떻게 사는지도 모르게 시간만 지났다. 출근하는데 급급하게 인생이 흐른다. 이건 아닌데. 주먹 속 모래알처럼 젊음이 새어나간다. 조금이라도 부여잡고 싶다. 놓치고 싶지 않다. 젊음을 붙잡아 보려는 발버둥이다. 이대로 살다가 내 인생은 끝나겠지. 리즈 시절도 없이. 넓은 세상, 할 것도 많고 가볼 데도 많은 세상, 멋있는 것도 아름다운 것도 넘쳐나는 세상인데 찌질하고 외롭게만 살았다. 나도 멋있게 살아보고 싶은데, 엿같은 세상 뒤통수 한번 쳐보고 싶은데 현실은 방구석 찐따. 이젠 들러리로 사는 것도 지겹다. 누굴 탓하나 내가 만들어온 내 모습인데. 그래도 몸은 건강하잖아. 내게 주어진 것에 감사해야지. 할 수 있는 게 있음에 감사해야지. 눈앞의 것에 최선을 다해야지. 내가 가진 거로 잘 살아가야지. 한 번 더. 끝까지 해보자. 할수있다.
솔직히 실패가 예상된다. 인생도 루저인데 이것도 못할 것 같다. 그래도 해본다. 과정은 남을 테니까. 트레이닝에 도움은 되겠지. 실패는 없다. 경험이 있다. 한 번 더. 몸에 무리가 온다. 세팅 철거가 얼마 남지 않아서 거의 매일 오고 있다. 시도할 때마다 팔목이 아프다. 손바닥도 아프다. 어차피 안 될 것 같아서 그만하고 싶다. 존버해도 못할 것 같다. 시도할 때마다 의지가 깨진다. 의지만으로 넘어설 수 없는 벽이 있다. 몸이 무겁다. 이젠 시도 자체가 도전이다. 포기할까? 포기하고 다른 거나 할까? 아니야. 포기도 습관이다. 지금까지 한 게 아깝잖아. 좋아하는 여자한테 차인 고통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많이 차였었지. 과거의 수치스러운 기억으로 전투력을 올려본다. 할 수 있어. 한 번 더. 힘들다. 나는 지금 뭐하고 있는 걸까? 현타가 온다. 유치한 똥꼬집을 부리는 것 같다. 나이 먹고 아직도 애 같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 아니, 아무도 내가 이러는 걸 몰랐으면 좋겠다. 때론 안 되는 걸 받아들여야지. 실패를 인정하는 것도 용기다. 포기하고 싶다. 그만하고 싶다. 그래도 조금 더 해보자. 이왕 시작했으니까. 여기서 그만두면 못할 거라는 편견을 재확인할 뿐이다. 초심을 기억해.
진짜 안 잡힌다. 완등이 아니라 이 바나나 구간이라도 넘고 싶다. 마음이 꺾인다. 진짜 못할 것 같다. 바나나를 잡으면 느낌이 온다. 이건 못 풀 문제라는 거. 역시 근본 없는 용기는 허세다. 허세를 부리고 있다. 그래도 한 번 더. 인생은 끝없는 도전. 한 번 더. 살면서 후회한 적이 얼마나 많았나. 지금 이 순간도 여기에서 포기한다면 후회할 것 같다. 끝까지 가야 돼. 최선을 다하고 난 뒤의 실패는 금방 잊어도 핑계대며 포기한 것은 오랫동안 나를 괴롭힌다. 한 번 더. 삶의 문제들, 하고자 하는 것들. 누구나 답을 알고 있다. 계속하면 되는데 과정이 힘들어서 포기하는 것일 뿐. 나약한 마음은 버리고 Shut up and keep going. 할수 있다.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체력. 견뎌내야지. 포기하지 말자. 포기하는 순간 끝이다. 해내고 싶다. 천천히 가든 느리게 가든 포기하지만 않으면 끝에.
에헤이, 조졌네 이거.